여러분, 안녕하세요. 솔직히 한번 얘기해 볼까요? 어젯밤 정말 잘 주무셨나요? 아마 제가 만나는 많은 분들처럼 글쎄요, 별로요, 라고 대답하실 것 같네요. 어쩌면 밤이 두려우실지도 모르겠어요. 자리에 눕는 순간 뇌가 깨어나죠. 머릿속에서 끔찍한 독백이 시작됩니다. 아, 또 뒤척이겠구나. 시계를 봅니다. 밤 열한 시 삼십 분. 눈을 감았다 뜹니다. 다시 보니 새벽 한 시 사십오 분. 또 천장만 쳐다보겠네. 그리고 이젠 그냥 받아들이셨을지도 몰라요. 포기한 거죠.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하면서 뭐, 그냥 나이 들어서 그런 거지. 다들 이렇지 뭐. 하지만 그게 사실이 아니라고 말씀드린다면 어떠실까요? 포기하기 전에 잠깐만요. 이것 하나만 들어보세요. 여러분의 몸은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깊고 회복을 주는 놀라운 잠을 잘 수 있는 능력을 백 퍼센트 그대로 가지고 있어요. 단지 그 켜기 스위치를 누르는 방법을 몰랐을 뿐이에요. 그리고 아마 그 스위치가 뭔지 들어보셨을 거예요. 바로 마그네슘이죠. 그래서 약국에 가서 마그네슘을 사서 드셔보셨죠. 그런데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습니다. 아니, 더 나쁜 일이 생기죠. 잠은 안 오고 속만 불편하고 화장실만 들락날락하게 됩니다. 불면증은요? 여전히 그대로 새벽 세 시에 여러분과 함께 천장을 바라보고 있죠. 여기 아무도 말해주지 않는 비밀이 있습니다. 마그네슘만 덜렁 먹는 것으로는 충분하지 않다는 겁니다. 퍼즐에 빠진 조각이 있거든요. 그리고 이 빠진 조각을 모르기 때문에 여러분이 드시는 그 모든 마그네슘이 아무 효과가 없는 거예요. 그럼 이 빠진 조각은 대체 뭘까요? 사실 한 가지가 아니라 세 가지입니다. 마그네슘 효과를 제대로 보는 세 가지 빠진 조각. 여러분이 마그네슘을 먹는데도 효과가 없다면 거의 확실하게 이 세 가지 중 하나 혹은 전부를 잘못하고 계신 겁니다. 빠진 조각 사 번. 마그네슘의 종류. 이게 정말 중요합니다. 약국이나 마트에서 볼 수 있는 대다수의 마그네슘은 바로 별표 별표 산화 마그네슘, magnesium oxide, 별표 별표입니다. 왜냐고요? 제조 단가가 싸거든요. 그게 다예요. 문제는 이 산화 마그네슘의 흡수율이 끔찍할 정도로 낮다는 겁니다. 고작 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면 백 밀리그램짜리 알약을 먹으면 우리 몸은 고작 십 밀리그램만 쓴다는 얘기예요. 나머지 구십 밀리그램은요? 잠에는 아무런 도움도 주지 못하고 그저 장을 자극하면서 몸 밖으로 빠져나갈 뿐입니다.
말 그대로 여러분의 돈과 희망의 구십 퍼센트를 변기에 버리고 있는 셈이죠. 빠진 조각 삽투, 섭취 시간. 아무 때나 드시면 안 됩니다. 아침 비타민 챙겨 먹을 때 쓱 밀어 넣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 몸이 잠을 자기 위해 마그네슘을 받아들일 준비가 된 특정한 생체학적 창구가 있거든요. 이 시간을 놓치면 효과는 절반으로 뚝 떨어집니다. 적어도 절반은요. 빠진 조각 삽쓰리, 활성제, 무엇과 함께 먹느냐. 이게 가장 중요하고 모든 것을 하나로 묶어주는 핵심입니다. 마그네슘은 절대 혼자 먹으면 안 됩니다. 반드시 특정 음식과 함께 드셔야 합니다. 이유는 이렇습니다. 마그네슘은 엔진을 켜는 열쇠나 스위치 같은 역할만 해요. 뇌에게 자, 이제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을 만들 시간이야 하고 신호를 보내는 거죠. 하지만 뇌가 실제로 멜라토닌을 만들려면 원재료, 즉 건축 자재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그 원재료, 그 건축 자재는 마그네슘 알약이 아니라 바로 음식 속에 들어있습니다. 이 세 가지 올바른 종류, 올바른 시간, 올바른 음식가 완벽하게 딱 맞아떨어질 때 마법이 일어납니다. 여러분은 변화를 느끼게 되실 거예요. 육 개월 뒤를 말하는 게 아닙니다. 몇 주 안에, 어떤 분들은 며칠 안에도 느낄 수 있어요. 한 달이면 완전히 다른 사람이 된 것을 느끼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그 모든 계획을 공개합니다. 여러분이 정말로 사야 하는 마그네슘은 무엇인지, 속지 않고 성분표에서 그걸 어떻게 찾아내는지, 정확히 언제 먹어야 하는지, 그리고 절대 먹으면 안 되는 때는 언제인지, 그리고 가장 중요한 수면을 유도하는 세 가지 음식 조합까지요. 수면을 유도하는 세 가지 음식 조합. 오늘 제가 세 가지 구체적인 조합을 알려드릴게요. 다 하실 필요 없어요. 여러분의 불면증 유형에 가장 잘 맞는 것 하나만 고르시면 됩니다. 조합 사 번. 잠들기 어려운 분들, 일명 생각이 꼬리를 무는 뇌. 혹시 이런 분이신가요? 자리에 누우면 한 시간은 훌쩍 넘기죠. 몸은 피곤한데 뇌는 마라톤을 하고 있습니다. 낮에 했던 대화를 다시 곱씹고 내일 할 일 목록을 만들고 끔찍한 생각의 쳇바퀴에 갇혀서 도저히 빠져나올 수가 없죠. 만약 여러분이 이런 분이라면 이 조합이 여러분의 새로운 가장 친한 친구가 될 겁니다. 그것은 바로 바나나 플러스 우유 플러스 호두 플러스 여러분의 마그네슘입니다. 이 네 가지를 함께 드시면 정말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마치 부드럽고 따뜻한 파도가 밀려오는 것 같아요. 뇌 속에서 융융대던 흥분, 그 과열 상태가 그냥 차분해집니다. 불안감이 스르르 사라져 따뜻하고 평화롭고 나른한 기운이 온몸을 감쌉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알아채기도 전에 스르르 잠에 빠져들게 되죠. 이유, 바나나가 핵심입니다. 정말 완벽한 수면 식품이에요.
멜라토닌의 원재료인 트립토판, 트립토판의 전환을 돕는 비타민 비 식스, 그리고 마그네슘까지 삼박자를 다 갖췄죠. 게다가 칼륨이 풍부해서 뇌신경세포를 진정시키고 근육을 이완시킵니다. 호두는 특별한데요. 천연 멜라토닌을 직접 함유하고 있고 뇌신경을 안정시키는 오메가 삼 지방산도 있죠. 우유는요? 특히 따뜻한 우유는요. 트립토판과 칼슘이 풍부해서 근육 이완에 최고입니다. 게다가 따뜻한 음료는 몸의 체온을 살짝 올렸다가 식히는 과정 자체가 뇌에 이제 잘 시간이라는 강력한 신호가 됩니다. 섭취 방법, 이건 하나의 의식입니다. 서두르지 마세요. 바나나 한 개, 호두 삼, 사 알, 우유 한 컵, 약 이백 밀리리터를 준비하세요. 우유를 전자레인지나 냄비에 사십에서 육십 초 정도만 데워주세요. 뜨겁지 않고 따뜻한 정도로. 그 다음 천천히 바나나를 씹고 호두를 꼭꼭 씹어 드세요. 음미하는 겁니다. 그 다음 따뜻한 우유를 천천히 마십니다. 몸이 차분해지는 걸 느껴보세요. 이 세 가지를 다 드신 후에 준비한 마그네슘 이백 밀리그램을 물과 함께 섭취하세요. 네, 물론 바쁘시다면 바나나, 호두, 우유, 캡슐을 열어서 마그네슘 가루까지 믹서기에 다 넣고 스무디로 갈아 드셔도 효과는 동일합니다. 조합 샵 투, 밤에 자주 깨는 분들, 일명 새벽 불청객. 어쩌면 잠드는 건 문제가 없는데 유지가 안 되는 분들이죠. 자다가 갑자기 깬다. 새벽 한 시, 시계를 봅니다. 겨우 다시 잠들었는데 또 깬다. 새벽 세 시. 그러다 다섯 시에 또 깨면 이젠 끝이죠. 너무 피곤한데 다시 잠들 수가 없어요. 여러분은 다른 조합이 필요합니다. 그것은 바로 키위 플러스 아몬드 플러스 마그네슘입니다. 네, 이게 다예요. 이 두 가지 재료는 아주 멋진 일을 해내는데요. 바로 밤새도록 멜라토닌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시켜줍니다. 덕분에 수면 주기를 무사히 넘기고 아침 알람이 울릴 때까지 쭉 잘 수 있게 도와주죠. 이유, 아몬드는 powerhouse입니다. 마그네슘과 건강한 지방이 풍부해서 뇌 신경 활동을 안정시켜 작은 소리에도 쉽게 놀라서 깨지 않도록 도와줍니다. 키위는 정말 놀라운데요. 연구에 따르면 수면에 굉장한 효과가 있어요. 천연 멜라토닌과 트립토판을 함유하고 있어서 밤새도록 멜라토닌 농도를 유지하는데 특히 탁월한 효과를 보입니다. 섭취 방법, 이 조합은 위에 훨씬 부담이 적어요. 자기 전에 속이 더부룩한 게 싫은 분들에게 딱이죠. 키위 한 개와 아몬드 한 줌, 오, 육 알을 준비하세요. 천천히 꼭꼭 씹어 드세요. 그 후에 마그네슘 이백 밀리그램을 드세요. 위가 예민한 분들을 위한 꿀팁. 키위가 너무 시다고 느끼는 분들이 계시죠. 다 방법이 있습니다. 키위를 얇게 썰어서 전자레인지용 그릇에 담아 삼십에서 사십 초만 돌려주세요.
살짝 익으면서 신맛이 줄어들고 소화도 훨씬 잘 됩니다. 아예 키위 퓨레를 잔뜩 만들어서 얼음 틀에 얼려뒀다가 따뜻한 물 한 잔에 키위 큐브 하나를 녹여서 아몬드와 함께 키위차로 드시는 것도 아주 좋은 방법입니다. 별표. 조합 삽쓰리. 스트레스로 잠 못 드는 분들, 일명 걱정 인형. 스트레스 때문에 잠을 망치고 계신가요? 직장 문제? 아이들 문제? 혹은 돈 문제? 자리에 누우면 가슴이 답답하고 내일 일어날 일에 대한 불안감에 심장이 두근거리는 게 느껴지시나요? 이 조합은 여러분의 신경계를 위한 따뜻한 포옹과도 같습니다. 그것은 바로 코코아 플러스 두유 플러스 꿀 플러스 시나몬 플러스 마그네슘입니다. 이 조합은 여러분의 스트레스 호르몬, 코르티솔을 직접적으로 낮추도록 설계되었습니다. 이유, 코코아, 제대로 된 것과 두유는 둘 다 마그네슘과 트립토판, 멜라토닌 재료, 이 풍부합니다. 그런데 코코아에는 테오브로민이라는 비밀 병기가 있습니다. 이건 심박수를 안정시키고 뇌의 온도를 부드럽게 낮춰서 잠드는 시간을 훨씬 빠르게 단축시키는 특별한 성분이죠. 하지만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의 제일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적극적으로 억제한다는 것입니다. 시나몬, 계피, 과 꿀은 단순히 맛을 위한 게 아니에요. 신경을 진정시키는 아주 오래된 천연 안정제입니다. 섭취 방법, 두유 한 컵, 약 이백 밀리리터를 따뜻하게 데웁니다. 역시 따뜻하게요. 여기에 무가당 코코아 가루 한 티스푼, 꿀 한 티스푼, 시나몬 가루를 살짝 뿌려서 잘 저어주세요. 천천히 마시면서 몸이 진정되는 것을 느껴보세요. 다 마신 후에 마그네슘 이백 밀리그램을 드시면 됩니다. 아주 중요한 경고, 반드시 무가당 코코아 가루를 사용해야 합니다. 저는 지금 네스퀵이나 스위스미스 같은 핫초코 믹스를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런 제품들은 설탕 덩어리입니다. 설탕은 혈당을 급격히 치솟게 하고 밤중에 그 혈당이 곤두박질 치면서 여러분을 깨우게 됩니다. 그게 바로 새벽 세 시에 잠을 깨게 하는 주범 중 하나입니다. 성분표를 꼭 확인하세요. 재료명에 코코아 또는 카카오만 있어야 합니다. 자세히 알기, 어떤 마그네슘을 언제 사야 할까? 자, 이제 조합을 고르셨죠. 하지만 잘못된 마그네슘을 잘못된 시간에 먹는다면 아무 소용이 없습니다. 그러니 이 부분을 확실히 짚고 넘어가죠. 피해야 할 마그네슘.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산화 마그네슘, magnesium oxide.
그냥 지나치세요. 값은 싸지만 잠에는 아무 쓸모가 없습니다. 아마 여러분이 마그네슘 먹어봤는데 효과 없던데 라고 생각하게 된 주범일 겁니다. 구매해야 할 세 가지 마그네슘. 여러분에게는 흡수율이 높은 chelate, chelated 형태가 필요합니다. 마그네슘이 아미노산과 결합해 있어서 우리 몸이 실제로 흡수하고 사용할 수 있다는 뜻이에요. 성분표에서 이름들을 찾으세요. 일. 마그네슘 glycinate, magnesium glycinate, bisglycinate 수면을 위한 별표 별표 최고의 선택, 골드 스탠다드, 별표 별표입니다. 마그네슘이 글리신이라는 아미노산과 결합해 있는데 이 글리신 또한 심신을 안정시키고 이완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잠을 위한 완벽한 원투펀치죠. 칠십에서 팔십 퍼센트의 높은 흡수율의 위장장애도 거의 없습니다. 저의 일 순위 추천입니다. 이. 마그네슘 threonate, magnesium threonate 이건 아주 특별합니다. 유일하게 뇌혈관 장벽, blood-brain barrier를 효과적으로 통과할 수 있다고 알려진 형태입니다. 그래서 뇌 건강, 기억력, 인지 기능에 환상적이죠. 생각이 꼬리를 무는 뇌가 주된 문제라면 훌륭한 선택입니다. 삼. 마그네슘 citrate, magnesium citrate 이것도 흡수가 아주 잘 되는 좋은 옵션입니다. 근육 이완과 긴장 완화에 탁월합니다. 다만 장을 이완시키는 효과도 좋아서 장이 예민한 분이라면 적은 용량으로 시작하는 것이 좋습니다. 이 셋 중 어느 것이든 효과가 있을 겁니다. 약국에서 찾기 어렵다면 온라인으로 구매하셔야 할 수도 있지만 그만한 가치가 있습니다. 완벽한 타이밍, 그리고 피해야 할 때. 타이밍이 전부입니다. 최적의 시간, 잠자리에 들기 한 시간 전입니다. 보통 저녁 식사가 다 소화된 두 시간 후 정도죠. 이후 우리의 천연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은 해가 진 후부터 뇌에서 분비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밤 열 시에서 열두 시 사이에 그 농도가 최고치에 달하죠. 우리는 마그네슘, 과 음식 조합, 이 그 최고치 이전에 이미 혈액 속에 완전히 흡수되어 순환하면서 뇌가 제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준비시켜야 합니다. 마그네슘이 흡수되는 데는 삼십 분에서 육십 분이 걸리니 잠들기 한 시간 전이 완벽한 활주로가 되는 셈이죠. 마그네슘 섭취를 피해야 할 때 매우 중요. 일. 카페인 섭취 후 두 시간 이내에는 절대 드시지 마세요. 커피, 홍차는 물론이고 녹차도 포함입니다. 많은 분들이 건강 생각에 밤에 녹차를 드시는데 녹차의 카페인이 마그네슘 흡수를 최대 삼십 퍼센트까지 방해할 수 있습니다. 이. 고용량 칼슘 보충제와 동시에 드시지 마세요. 문 하나를 두고 거구 두 명이 동시에 나가려는 것과 같습니다. 서로 흡수를 방해해서 둘 다 제대로 흡수되지 못합니다. 칼슘을 드셔야 한다면 아침에, 마그네슘은 밤에 드세요. 삼. 잠들기 직전, 완전히 빈속에 드시지 마세요.
어떤 분들에게는 이게 위산 역류나 속쓰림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위에서 말씀드린 가벼운 수면, 간식 조합과 함께 드시거나 적어도 마지막 식사 후 두 시간이 지난 뒤에 드시는 것이 가장 좋습니다. 더 근본적인 해결책, 몸의 마스터 시계 재설정하기. 자, 지금까지 말씀드린 모든 것은 정말 강력한 도구입니다. 효과도 빠르고요. 하지만 진짜 근본적이고 장기적인 해결책을 원하신다면 애초에 이 문제가 왜 생겼는지를 고쳐야 합니다. 여러분 몸속의 생체시계, 즉 별표 별표 신체 리듬, circadian rhythm, 별표 별표를 고쳐야 합니다. 나이가 들면서 이 스물네 시간짜리 시계가 녹슬고 고장나기 시작합니다. 오후만 되면 꾸벅꾸벅 조는 이유가 이것입니다. 몸이 엉뚱한 시간에 멜라토닌을 분비해서. 밤만 되면 정신이 말똥말똥해지는 이유도 이것입니다. 몸이 엉뚱한 시간에 스트레스 호르몬인 코르티솔을 분비해서. 좋은 소식은 이걸 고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시계를 다시 맞출 수 있어요. 다섯 가지 간단한 습관만 바꾸시면 됩니다. 일. 아침 햇빛 십오 분 쬐기. 이것이 여러분의 하루 전체를 켜는 온 스위치입니다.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밖으로 나가거나 창가에 앉아 십오 분간 햇빛을 받으세요. 선글라스는 끼지 마세요. 그 밝은 자연광이 여러분의 눈을 통해 뇌의 마스터 시계의 하루가 공식적으로 시작되었음을 알립니다. 그러면 놀랍게도 십사에서 십육 시간짜리 타이머가 설정돼요. 뇌에게 좋아, 지금 아침 일곱 시 타이머 시작. 오늘 밤 아홉 시쯤 멜라토닌 분비 준비 라고 말하는 것과 같죠. 일정한 기상시간 지키기. 이건 다들 싫어하시지만 여러분의 생체 리듬을 고정하는 가장 강력한 다입니다. 잠자리에 드는 시간보다 더 중요합니다. 우리 몸은 예측 가능성을 갈망해요. 평일엔 일곱 시, 주말엔 열 시에 일어나면 몸은 지금이 언젠지 혼란에 빠집니다. 만성 시차증 상태가 되는 거죠. 매일 같은 시간에 알람을 맞추세요. 네, 주말에도요. 삼. 잠들기 전 빛 최소화하기. 이것은 오프 스위치입니다. 잠들기 한두 시간 전부터는 수면 동굴을 만들어야 합니다. 스마트폰과 티비를 끄세요. 그 화면에서 나오는 푸른빛, 블루 라이트, 은 말 그대로 여러분의 뇌에 지금은 낮이야, 일어나 라고 소리치는 것과 같습니다. 멜라토닌 생성을 중단시키죠. 집안 조명을 어둡게 하세요. 따뜻한 색의 스탠드 조명을 사용하세요. 책을 읽거나 차분한 음악을 들으세요. 사. 낮잠은 짧게 혹은 자지 않기.
피곤하신 거 압니다. 하지만 소파에서 두 시간씩 낮잠을 자버리면 우리 몸은 이미 깊은 잠을 잤다고 착각합니다. 밤에 잠들기 위해 쌓아둬야 할 수면 압력을 다 써버린 거죠. 꼭 낮잠을 자야 한다면 십오에서 이십 분으로 제한하고 오후 두 시 이전에 주무세요. 잠이 아니라 잠깐의 휴식이라고 생각하세요. 오. 규칙적인 시간에 식사하기. 여러분의 위, 간, 췌장도 각자의 시계를 가지고 있습니다. 아침 식사는 하루가 시작됐으니 신진대사를 시작해 라는 신호입니다. 반대로 밤늦게 야식을 먹으면 아직 활동 시간이야, 소화해야 해 라는 신호가 되고 뇌는 수면 명령을 취소합니다. 잠들기 최소 세 시간 전에는 저녁 식사를 마치도록 노력하세요. 한 실제 이야기, 이건 단순한 이론이 아닙니다. 수잔 님을 구한 이야기죠. 이건 제가 그냥 책에서 읽은 이야기가 아닙니다. 제 환자 중에 육십칠 세 수잔, 가명, 님이 계셨어요. 물론 개인정보를 위해 이름은 바꿨습니다. 그녀는 공포에 질려 있었습니다. 단순히 열쇠를 잊어버리는 정도가 아니었어요. 기억력이 심각하게 감퇴하고 있었죠. 그날 아침에 딸과 나눈 대화조차 기억하지 못했습니다. 그녀는 치매 초기 증상이라고 확신하고 계셨죠. 저는 그녀에게 잠에 대해 물었습니다. 육 년 동안 끔찍한 불면증에 시달려 오셨더군요. 밤 열한 시까지 뜬 눈으로 누워있다가 겨우 잠들면 열두 시, 두 시, 네 시에 깼습니다. 매일 밤이요. 낮에는 완전히 녹초가 되어 소파에서 몇 시간씩 낮잠을 주무셨고요. 그리고 여기 핵심이 있습니다. 제가 물었죠. 혹시 영양제 드시는 거 있으세요? 그녀가 말했습니다. 네. 마그네슘을 육 개월째 먹고 있어요. 근데 아무 효과가 없어요. 제가 그 병을 좀 보자고 했습니다. 역시나 별표 별표 산화 마그네슘, magnesium oxide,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그리고 언제 드시고 계셨을까요? 아침 식사랑 같이요. 잘못된 종류를 완전히 잘못된 시간에 아무런 음식 조합도 없이 드시고 계셨던 겁니다. 저는 그녀에게 새로운 간단한 계획을 드렸습니다. 일. 긴 낮잠을 중단하세요. 알람을 십오 분에 맞추세요. 이. 무슨 일이 있어도 아침 일곱 시 삼십 분에 일어나세요. 삼. 마그네슘 글리시네이트를 주문하시라고 했습니다. 사. 잠들기 한 시간 전에 바나나, 우유, 호두 조합을 시도해 보시라고 했죠. 이 주 뒤 그녀가 다시 진료실로 들어왔는데 저는 하마터면 못 알아볼 뻔했습니다. 눈에 빛이 돌아와 있었어요. 밝고 에너지가 넘쳤죠. 그녀가 제게 말했습니다. 박사님, 이건 정말 기적이에요.
그 수면 간식이랑 새 마그네슘을 먹으니까 삼십 분 안에 잠이 들어. 이젠 낮잠도 십오 분만 자는데 밤에 훨씬 더 잘 자요. 딸아이가 그러는데 제가 요즘 같은 말을 반복하지 않는데요. 머리가 그냥 맑아진 느낌이에요. 이제 아시겠나요? 그녀의 끔찍했던 기억력 문제는 치매가 아니었습니다. 바로 극심한 만성 수면 부족이었던 거죠. 중요한 건 이것이 삶과 죽음의 문제일 수 있다는 겁니다. 우리가 깊은 잠을 자지 못하면 뇌는 스스로를 청소할 수 없습니다. 우리 뇌에는 glymph 시스템, glymphatic system 이라는 일종의 고압 세척 시스템이 있는데 이게 독성 단백질을 씻어내 주거든요. 하지만 이 시스템은 오직 우리가 깊은 잠을 잘 때만 작동합니다. 이때 씻겨나가는 독소 중 하나가 바로 베타 아밀로이드입니다. 그게 바로 알츠하이머병의 원인으로 알려진 찌꺼기, 플라크입니다. 하버드 대학의 한 연구에 따르면 단 일주일만 잠을 제대로 못 자도 인지 기능이 법적 음주 상태 수준으로 떨어진다고 합니다. 또 다른 기념비적인 연구에서는 하루 다섯 시간 이하로 자는 사람들이 정상적으로 자는 사람들에 비해 치매 발병 위험이 두 배나 높았습니다. 유럽 심장학회 European Society of Cardiology 는 수면의 질이 좋은 사람들이 심근경색이나 뇌졸중 위험이 별표 별표 사십이 퍼센트 별표 별표나 낮다고 발표했습니다. 잠을 못 자면 말 그대로 세포 단위에서 더 빨리 늙습니다. 디엔에이의 보호 캡인 텔로미어의 길이가 짧아지거든요. 미국 심장협회 American Heart Association 는 심지어 계산까지 했습니다. 건강한 수면 습관을 가진 사람들이 그렇지 않은 사람들보다 평균 사 점 칠 년을 더 오래 산다고 발표했습니다. 거의 오 년입니다. 오 년 더 많은 추억, 오 년 더 많은 시간을 가족과 함께 보낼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의 새로운 삶은 오늘 밤 시작됩니다. 너무나 많은 분들이 그저 불면증을 노화의 일부로 받아들이셨습니다. 하지만 제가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그렇지 않습니다. 그건 여러분 몸의 시계가 고장났다는 신호일 뿐이고 여러분은 그걸 고칠 수 있습니다. 여기 여러분의 계획, 오늘 밤의 숙제입니다. 일. 오늘 밤 마트에 가세요. 바나나 한 개, 호두 몇 알, 우유를 사세요. 혹은 키위와 아몬드를 사셔도 좋습니다. 온라인으로 마그네슘 글리시네이트를 주문하세요. 잠들기 한 시간 전에 그 조합을 드셔보세요. 이. 내일 아침 아무리 피곤해도 일어나서 창가로 가세요. 십오 분간 앉아서 그 밝은 햇빛이 얼굴에 쏟아지게 하세요. 딱 이 두 가지만 해보세요. 제가 약속합니다. 단 일주일만 해도 여러분은 다른 사람이 된 것을 느낄 겁니다. 제가 해드릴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말은 이것입니다. 여러분의 나이를 탓하지 마세요. 난 그냥 늙어서 그래 라는 말을 멈추세요. 여러분의 몸은 치유하고 회복할 수 있는 놀랍고 강력한 내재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여러분은 그저 올바른 도구와 올바른 신호를 주기만 하면 됩니다. 이제 여러분은 그 방법을 아셨습니다. 이 정보가 도움이 되었다면 부디 이 비밀을 혼자만 간직하지 마세요. 잠 못 들어 고생하는 친구, 부모님, 가족에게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여러분이 모르는 사이 이 영상 하나가 누군가의 삶을 바꾸는 전환점이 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이 다음 영상도 놓치지 않도록 좋아요와 구독 버튼을 눌러주세요. 그리고 지금 바로 아래 댓글로 가서 여러분 자신과 약속을 하나 적어주세요. 이렇게요. 나는 오늘부터 수면 관리를 시작합니다. 그 댓글은 여러분 자신과의 약속이자 여정을 함께 시작하는 다른 모든 분들에게 엄청난 격려가 될 겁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몸은 회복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그걸 도웁시다.